통상 현안에 대해서는 안전을 지키는 것은 정부의 가장
예결위에서는 최대한 심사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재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이번 추경은 시기와 규모, 내용 면에서 아주 매우 부실합니다. 온누리보다 사용 범위가 넓고 여러 지방정부에서 이미 소비 진작 효과가 입증된 지역화폐 발행 예산으로 바꾸거나 새로 추가를 해야 합니다.
야당 의원님들은 자꾸 이제 돈을 더 쓰자 이런 주장이신 것 같아요. 성장률 숫자를 맞추고 GDP 갭을 메우는 경기 진작용 대규모 슈퍼 추경은 굉장히 무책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재정은 최후의 보루기 때문에 최후의 순간까지 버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30조 원을 집행할 때 우리 경제 성장률이 0.9%포인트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나옵니다. 따라서 추경의 과감한 증액은 필수입니다. 효과가 입증된 지역화폐 발행 지원 예산부터 최소 1조 원은 편성해야 합니다. 자영업 소상공인 손실 보상에도 3조 5천억 원 정도는 집행해야 합니다.
지역 상품권은 수십조의 세금을 낭비하는 국가재정 배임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제발 지역 상품권 도착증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4월 내 추경 처리를 국민께 약속드립니다.
효과를 보기엔 매우 적은 규모입니다. 추경 규모를 최대한 증액하고 2차 추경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